저는 디비전 2000시간 넘게 한 입장으로서 디비전 그것도 하나의 컨텐츠라고 생각해요.
아, 그래요?
뭐 남이 어느 순간 가면 저만 계속 욕을 먹을 순 없잖아요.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근데 변명이라고 욕을 친 것도 맞고.
뭐 남이 하면 해줘야지. 네, 남이 욕하면 해줘야죠. 맞아요.
일단 그렇게 하셨던 건 제가 사과드릴게요.
막 1대1 죽이면은 나이스 형이라고 말하는
이거 좀 뚫어줘요.
아, 디비전 얘기하지 마요.
모르겠어요?
아, 예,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저
이거 막아요?
OpFor has located a bomb.
일부러 마이크까지.
Be ready for assault. 10 seconds.
트위치 들어온다.
갑자기
트위치 들어온다.
5 seconds. Bomb located by OpFor.
어디서 이렇게 잘 보는 거야?